동료의 사진을 부정하는 라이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일 리 없잖아! 라이더 지들끼리 싸운다며. 내가 전에 본 마무이가 보여준 내용으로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이던데? 근데 왜 부정하는 거지? 서로 죽이는 것만 봤는데. 가면라이더가 되고 싶었던 40대, 아, 이거 전에 너네가 말한 그 만화 그거구나. 40대 남자 이야기. 오, 근데 굿즈 장난 아닌데요, 이 아저씨? 변신벨트부터 해서. 그래서 저게 저 모습이 초대 아닌가? 그런 건가? 맞아요. 뭔가 어디서 눈에서 본 듯한 느낌. 아, 초대 가면라이더 덕후임. 개그가 첨가된 배틀 액션물.
彼は俺の唯一無二のヒーローだった。
히어로를 동경하는
俺は今年40歳になった。
40세까지 꾸준히 동경했구나. 아, 근데 가면라이더 소재인데 그쪽에서 허락하고 나온 건가 이렇게? 개그가 약간 첨가된 배틀 액션물로 TV 드라마로 가면라이더와 방영했다는 설정으로 어느 날 가면라이더 드라마 속 악의 조직과 괴인들이 등장해서 이 존재들이 단순히 사칭인지 실존하는 세계의 어둠인지 주인공이 싸우면서 진실을 파헤치는 게 별미다. 원작 스토리는 괜찮아도 그림체가 별로라서 보다 말았는데 애니는 작화가 좋아서 기대가 되네요. 아, 원작이 저런 느낌이야? 아, 근데 배틀 장면 묘사는 진짜 잘하셔. 가면라이더가 아닌 주인공 스펙, TV 방송일 뿐이고 존재하지 않다는 건 알고 있다. 어느샌가 곰과 호각으로 싸울 수 있게 됐지만 가면라이더가 된 건 아니다. 20년 넘게 가면라이더가 되고 싶어 운동한 결과 가면라이더는 아니지만 곰과 싸워 이길 수 있을 정도면은 강해진 거 아님? 주기적인 운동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마무리보다 열심히 운동해서 지리산 반달곰 정도는 <laughs> 맨손으로 이길 수 있게 되어 봅시다. 예. 곰은 사람을 찢는데요. 알겠지, 마몽아? 열심히 운동해서 지리산 반달곰 정도는 맨손으로 이길 수 있게 되어 봅시다! 예. 가면라이더 짤방 이상형 월드컵. 저는 참고로 가면라이더 잘 모릅니다. 이거 설마 등장하면서 G라고 써진 거 아니겠지? 그리고 이 본인이 한 짓 같은데 아무리 봐도 본인이 등장하면서 씨 건물에다가 그냥 G 멋있게 탁 이렇게 나온 것 같은 <laughs> 광고 효과를 위해 저런 짓을 할 수밖에 없어? 건물 파괴는 좀 너무하지 않았어? 왕의 마음을 모르는 가면라이더. 아수왕도 동료인 원탁의 기사들을 믿었기에 어떤 막강한 녀석에게 이길 수 있었다고. 맞는 말 아니야? 왕의 마음을 모르나? 왜? 원탁의 기사가 콩가루 내용이야? 아수왕 전설이 그래? OX 퀴즈 라이더. 어? 뭐야? <laughs> O, X 물음표. 상대방에게 퀴즈를 내고 퀴즈를 못 맞히면은 공격하는 건가? 딜론 같은데 거의? 아닌가? 뭐지? 진짜 퀴즈 라이더임? 퀴즈를 어떻게 함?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라이더? <laughs> 아니, 아주 자연스러웠어. 개 자연스러운데? 한 바퀴 돌려주네? 야, 벨트가 그냥 돌아간다. 저거를 부셨어야지. <laughs> 아니 왜? 옷 색깔이 똑같은데 본인이 반으로 접힌 거 아니죠? 모임. 과속 운전하다 <laughs> 걸린 라이더. 이거는 코스프레지? 엉박죽은 사극 라이더. 잠깐만, 뒤에 미묘하게 현대식처럼 보이는데 이 현대식으로 입은 사람과 위에도 현대식. 이거 세트장이구나. 세트장 같은데? 세트장이네. 바이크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결혼식 탈주는 뭐임? 아, 결혼하다가 탈주하는 거야, 말 그대로? 결혼이 인생의 무덤을 잘 알기 때문에 죽기 싫어서 도주. 뭐? 결혼 사기범이라고? 여자애가? 어렵네. 산타한테 선물 받는 라이더. 라면 라이더. 잠깐만, 이거 가슴 부분 뭐임? 나 이거 가슴 미묘하게 보잉보잉하고 오토바이 걸쳐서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임. 그렇지 않음? 걸쳐서 올라와 있는 것 같잖아. 가슴이 커가지고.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laughs> 뭐, 아니 가슴을 올려놓은 것처럼 보이잖아. 가면라이더 잘 모르는 내 입장에서 그렇게 보이는데 어떡해. 히토미 안 봐. 아니 이게 그렇게 안 보이나? 아니 누가 봐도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laughs> 당장이 독을 풀어. 선물 받으면 좋은 거 아님? 훈훈하네. 그냥 이거 누를게요. 빨래 라이더. <laughs> 야, 근데 저 복장을 입고 해야 돼? 꼭 저 복장을 입고 해야만 하는 거야? 그 혹시 메이크업을 못한 건가요? 실제 작중 장면 같은데. 맞아, 이 구도나 화질이 좀 그래. 아, 근데 빨래 거품 다 튀잖아, 자식아. 좀 제대로 해봐. 아니 이걸 못 벗는다고? 이거를 못 벗는다니 너무 불쌍해요. 전 표 하나 드리겠습니다. 좀도둑 라이더. 변신 거부 당하는 라이더. 좀도둑 뭐라고 써져 있는 거니?
오늘 이 근방 슈퍼마켓에서 가면라이더가 좀도둑질을 하다가 붙잡혔습니다.
<laughs> 와, 개수치사! 개개개! 와, 어떡해, 부끄러워 죽겠다. 좀도둑도 이거 뉴스에 올라와? 아, 근데 어그로 제대로인데? 가면라이더가 슈퍼마켓에서 좀도둑질을 하다 잡혔다. 이거 어그로 기사 그냥 바로 클릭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씨, 얘네 변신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아니 필사적으로 달려가는 거 너무 웃김. 카드를 거꾸로 꼽은 거 아니야? 그러게, 카드 잘못 꽂은 거 아니? 개 어이없네. <laughs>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라이더. 어떡해! 모브들이 지금 때리는 거임? 나머지는 모브죠? 저거 어떻게 매달아놨냐? 치욕스럽다. 와. 야, 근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짤은 짤이지만 일단 맞았을 거 아니야. 진짜로 아프겠다. 알을 맞아야 아픈가요? 아니면 위에 소중이를 맞아야 아픈가요? 그거 아니 때리는 위치가 아주 긴가민가한 거임. 그래서 그랬음. 맞아보고 올게요. 뭐야? 안 돼, 얘들아! 맞아보고 오면 안 돼! 어디가 아프지? 맞아보고 오면 어떡해. 사이좋은 팀 라이더. 너희 좋은 팀이네. 살인 미수. <laughs> 친족 살인 미수. 아, 친족 살인 미수와 살인 미수? 살인. 가운데만 멀쩡한데요? 가운데만 제일 멀쩡한 사람이야? 너희 좋은 팀이네 하는데 웃는 거 봐? 가운데만 다른 세계관이라. 라이더! 라이더 생각보다 맵구나. 살인이랑 살인미수 나오는데? 배신이야말로 가면라이더의 상징. 가이무는 매운 시나리오 잘 쓰기로 유명한 분이 쓴 거라. <laughs> 뭐야 이거? 어? 기타로 개를 사냥하는 라이더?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뭐지? 말 그대로 음파 공격을 하내면 다른 라이더들이랑 합동해서 싸울 때 다른 라이더들도 다쳐야 되는 거 아님? 아, 저렇게 꽂아서 공격하는 거예요? 칼이었는데? 칼을 꽂아. 그리고 갑자기 기타가 나와. 파워레인저랑 뭐지? 가면라이더랑 합작했나봐. 아, 근데 파워레인저 디자인 귀엽다. 화이트 너무 귀여운데 이거? 동료의 사진을 부정하는 라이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일 리 없잖아! 라이더 지들끼리 싸운다며. 내가 전에 본 마무이가 보여준 내용으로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이던데? 근데 왜 부정하는 거지? 서로 죽이는 것만 봤는데 내가 마몽이한테 받은 돈을 생각해보면 안 죽이는 시리즈가 따로 있는 거구나. 아, 나 라이더니야. 서로 다 죽이는 건 줄. <laughs> 에스컬레이터 라이더. 야, 근데 진짜 깔끔하게 입었다. 뒤에 중복 있는데요? 여기 중복 카드 2장. 야, 근데 왜 스파이더맨 왜 있는데? 이거 코스프레 사진이지? 이거 혹시 그거임? 지옥에서 온 스파이더만. 예전에 합작을 했어요 혹시? 지옥에서 온. 아! 가면라이더랑 같이 했어 예전에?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언밸런스해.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뭐 진짜 어머님인데? 뭐 여성 라이더, 마도 라이더. 어머님 멋있는데? 라이더가 되면 라이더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는데 애도 있는데 너무 위험한 게 아닌지 은퇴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아, 민간인에게 파는 상품이 있는 거예요. 아, 아하, 그런 거였구나. 손가락 욕하는 거. 뭐야, 근데 이거 뭐야? 저거 벨트예요? 왜 손에 저런 걸 들고 있지? 뭐 있는 거 같은데? 왜 이러고 있는 거임? 아, 그래? 이거 합성이야? 반지가 변신 아이템인데 손가락은 합성이에요? 아, 반지가 변신 아이템이야? 가면으로 변신을 하는 게 아니에요? 가면이 아니었음? 마법사야? 반지 끼고 변신 벨트에 가져다 대면 띵 하고 변신되는 거임? 주둥 하고? 아, 원래 이거임? 어? <laughs> 욕조에 들어가는지 씨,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니, 씻는 거죠? 아, 옷을 닦는 거겠지? 위저드. 얘 옷을 못 벗어요? 벗을 수가 없는 사람인가요 혹시? 벗겨 하던 애라고? 에? 진짜? 옷 입고 샤워하는 애가? 색깔이 달라 보여서. 아, 색이 다른 거 맞음? 아, 빨래한 장면이랑 동일한 에피소드라고요? 가죽에 물. 돈이 많은가? 분신 만들어서 4명이 각자 따로 행동하는 장면이요. 오. 아, 분신이구나. <laughs> 분신 혼자 뭐 하는데? 왜 이렇게 멋있게 털어 머리를. 촥 촥. 옷 입고 샤워하는 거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꾀병 라이더. 뭐야? 쓰러진다. <laughs> 걱정했던 것 같은데? 어? 이 녀석. 탁! 아!
<laughs> 아니 씨, 연기 잘하는데 자연스러운데 총 들기까지 좀 쏘기 전까지 왜 저러는지 모를 정도로 되게 자연스러움. 아, 배신자예요. 캬로롱 같은 애구나. 아군을 공격할 때 강해지는 라이더. 타치바나상 초기 기행 중 하나야? 아니 이거 재밌다. 근데 일단 아군에 착해요? 근데 왜 자꾸 배신을 함? 착한데 배신? 이게 무슨 소리지? 저랬다가 뭐 다시 아 미안해 그때 내가 이래서 이랬어 하고 화해하고 다시 잘 노는 거임? 그리고 배신을 밥 먹듯이 하고 아 미안해 그때 내가 어쩔 수 없었어 하면서 또 배신하고의 반복임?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이 혹시? 와, 그런 사람과 절대 친해지면 안 되겠다. 세상에 이렇게 피곤한 사람일 수가. 아니 근데 잠깐만, 레드인데 여성 레드가 있던가? 파워레인저? 사실 레드 옷을 뺏어 입은 핑크가 아닌지. 신켄자고 오즈네? 이런 빨간 애가 있었어요? 아 진짜? 여성 레드 있었어? 처음 알았어. 아 그래요? 둘 다 있구나. 신기하네. 여성 레드를 처음 봄. 일단 꾀병? 광기다 싶은 걸 고르는 거니까 이 장면이 너무 멋있음. 그리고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요. 히틀러가 낀 보물라이더. 난 솔직히 이게 1등인 것 같긴 해, 내 마음속에. 아 이거 <laughs> 너무 웃김. 스파이더맨 일단 들었으니까 알겠어. 근데 <laughs> 이거 너무 웃겨. 노인 라이더, 엉박죽 라이더. 너무 과몰입했고 이거는 너무 가까이 있고. 노인 라이더 하겠습니다. 건물 파괴 라이더. 아무리 그래도 건물 파괴는 심하지 않았냐고. 가면라이더 왜 여기 있는 거냐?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미친 사람 같아. 가면라이더 모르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행동은 얼마나 흙을 어떻게 덮은 거지부터가 좀 근본은 못 이겨? 이거 <laughs> 꽤 높은 순위에 있네요. 변신 거부당하는 라이더. <laughs> 이게 1등이? 케게게.
서브컬처의 선한 영향력. 엄청난 일이 어제 있었습니다. 남편과 아이가 가면라이더 굿즈를 보러 아키하바라에 갔었는데 가격이 상당히 높은 장난감을 아이가 갖고 싶어하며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용돈의 범위 내에서 사자고 약속을 하고 갔던 거라 언젠가 가지고 싶다라고 말하면서도 보류한 순간 목발을 짚으신 분께서 그 장난감을 들고 계산대로 가셔서 계산을 하셨습니다. 계산을 마치신 그분께서 아이에게 오신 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은 고가의 제품이라 받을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만 그분께서도 어릴 때부터 가면라이더를 좋아하셨고 갖고 싶었지만 살 수 없던 때도 있어서 이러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자세히 여쭤보니까 놀랍게도 그분은 파리 패럴림픽에서 배드민턴 은메달리스트인 한국 선수셨습니다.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만이라도 이 자리에 적어두고 싶어서 썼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이는 그분께서 아무껌 쿠라야미를 사주는 걸 정말 너무나도 기뻐하면서 잘 때도 끌어안고 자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성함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지만 아마 유수영 선수이실 겁니다. 저희 집은 유수영 선수를 평생 응원하겠습니다. 오! 배드민턴 한국 대표분이요. 와우. 2024년 파리 패럴림픽 배드민턴 복식 은메달, 2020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단식 은메달. 와.
홀럭. 유수영 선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소문을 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시금 선수 본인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렸더니 키류 센토라면 그렇게 했을 테니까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멋지십니다. 앞으로 평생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키류 센토는 가면라이더 빌드의 주인공 이름으로 저런 대답을 한 이유는 갑자기 길어진데, 한 금성 골수성 백혈병에 걸려 시한부 인생이 된 소년이 가면라이더 시리즈 팬이 도와달라는 소년의 어머니의 요청이 있었을 때 SNS에 한마디도 하지 않고 소속사에 밀리지 않고 그 소년을 찾아가 센토의 시계를 주었다는 일화 때문에 이에 대해 나중에 알게 된 소속사는 이노카이가 아니라 키류 센토가 간 것이라고 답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굿즈로 팔린 레플리카가 아니라 실제로 본인이 빌드를 촬영하던 내내 차고 있던 유일무이한 오리지널이며, 아, 촬영 때 쓰던 걸 주셨어? 유튜브 채널에서도 자신의 보물이라고 소개할 정도로 아끼고 있던 물건이다. 아, 김밀이라면 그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 용사도 있는데 가면라이더 있는 거 이상하지 않지? 아군을 상대할 때 가장 강한 가면라이더. 오늘 이야기할 가면라이더 그래의 주인공은 마리오님 가면라이더 짤방 월드컵 영상 조회수 1만을 만들어준 배신의 아이콘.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볼 오늘의 라이더 빠바밤. 나는 타치바나 갸렌이다. 가면라이더 갸렌, 타치바나 사쿠야. 가면라이더 블레이드에 나오는 주인공의 선배 라이더다. 무려 가장 유명한 짤은 배신하는 짤, 아군 라이더를 폭행하는 짤들인 주제에 유명한 대사는 모든 것을 잃었어도 마지막 남은 것까진 잃고 싶지 않아. 믿을 수 있는 동료만은! 라는 기묘한 사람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작품 속에서 비중도 좋고 굵직한 전투 전적도 엄청 좋은 라이더다. 그리고 억울한 면도 있다. 우선 이 짤! 돌아다니는 부분만 보면 주인공 파란애가 가면라이더 갸렌을 부축하다가 배신당한 걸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다. 적과 싸우던 갸렌. 어떤 놈이 나타나서 갸렌을 바이크로 찍어버린다. 뭐냐 넌? 건드리지 마라 알겠나? 바이크로 찍은 놈은 상대 괴물을 자기가 잡을 거라고 건드리지 말라고 하고, 무슨 소리냐! 웃기지 마! 당연히 납득하지 못한 갸렌이 항의하려고 다가가자 상대는 갸렌을 발로 차버린다. 역시 싸움은 기습, 선빵 필승이다. 뒤늦게 달려온 주인공. 저 녀석은 뭐냐? 당신이 저 언데드를 쓰러뜨리면 곤란해져요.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당신이 저 괴물 언데드를 쓰러뜨리면 곤란하다면서 냅다 변신해서 갸렌 죽탱이를 깐다. 역시 선빵 필승이다. 겐자키 이거 놔라! 이에 주인공은 설득을 포기하고 발로 빵! 업어치기 한판! 마지막으로 검으로 필살기까지 야무지게 시전한다. 그리고 이어진 장면이 이 장면. 주인공은 자기가 폭행하고 필살기까지 써서 쓰러뜨린 상대를 부축했고 갸렌은 화가 나서 총을 쏜 거다. 아, 주인공 퍼랭이가 맞을만, 아, 그랬구나. 이러니 저러니 해도 카치바나상은 상식이 약간은 있는 사람이다. 아무 이유 없이 아군에게 총질을 하지 않는다. 반대로 이유가 있다면 총질부터 하긴 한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어떤 가면라이더인가? 당연히 이길 싸움에서 고전하고 당연히 질 싸움에서 선전하는 남자. 강적과 동료에게만 강한 남자. 그렇다. 가면라이더 갸렌은 이상한 사람이다. 한마디로 엑스트라 괴물들과 붙을 때는 이렇게 패배하다가 변신이 풀리고 일반 잡몹 괴물이 무서워서 비명도 아, 이 사람 개개개 이 사람이 갸렌이었음? 주인공도 고전했던 초반 보스였던 피콕 언데드, 간부급 괴물 같은 괴물 중에 괴물을 상대로는 연인을 잃은 분노를 발판 삼아 승리하기도 한다. 작품에선 마지막으로 남은 최강의 계열 괴물 언데드 중에 하나인 기라파 언데드를 상대로 동료는 넘기지 않겠다라고 멋있는 척을 하며 스펙 차이에도 싸움을 걸고 나는 모든 것을 잃었어. 믿는 정의도 조직도 사랑하는 사람도 모든 것을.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것만은 잃고 싶지 않아. 믿을 수 있는 동료만은 목숨을 걸고 싸워 동기어진으로 승리한다. 본인은 변신 능력이 박살났지만 살아남았다. 잡몹한테만 5번 이상 발렸던 가면라이더지만 세계관 최강자들을 상대로는 강한 면모를 보이는 아이러니? 그렇다고 위에서 언급했듯이 강적에게만 강하지 않다. 아군을 상대할 때는 이것이 나다. 나의 힘이다. 정면에서도 주인공에게도 승리. 또 다른 동료 가면라이더 카리스도 이긴 적이 있고 혹시 모르겠지만 내가 최강의 라이더일지도 몰라. 난 널 막기 위해서 싸우겠어. 작중에 나온 최강의 가면라이더. 간단하게 발라버린다. 탕탕 탕탕탕탕. 그것도 2번이나. 후반에 한 번 더 붙는데 그때도 갸렌이 이긴다. 그렇다. 이 가면라이더 갸렌이라는 아저씨는 잡몹한테 발리는 주제에 아군과 붙으면 특히 동료들과 배신하거나 트러블이 생길 때는 엄청난 전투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리고 부축받으면서 총으로 쏘는 짤은 오해지만 주인공이 성격이 이상해서 착해서 그렇지 배신의 아이콘이 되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한다. 오씨 그냥 오토바이로 박아버리네? 파란 애도 때리고 괴인도 때리고 다 때리네? 매번 이런 식으로 주인공을 공격해서 주인공 입장에서는 <laughs> 야씨 오토바이로 쳐버리는 것이. <laughs> 아 개웃기네. 왜 이렇게 주인공 못살게금. 다만 그럼에도 믿음직한 아군. 그것이 아이러니하다. 정신병자 같다고? 보셨지요? 저의 존재의 무거움을. 마지막 짤은 다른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장면이지만 이것만큼 갸렌을 잘 표현하는 대사도 없다. 아, 오! 장난감. 분명히 비싼 벨트겠지. 변신. 비싼 벨트군. 돌리는 형태인가? 아, 이게 꽂는 형태? 아, 근데 소리가, 이 딸칵 소리가 되게 기분 좋다. 이거, 이 소리가 되게 딸깍. 이게 너무 기분 좋은데, 소리? 나 이것만 하다가 망가뜨릴 것 같아. 딸깍 듣는다고. 멍하니 건들다가 약간 그 스피너 있잖아. 이렇게 손으로 계속 돌리는 거. 그런 것처럼. 몇만 원임? 몇십만 원임? 이런 건? 얼마일까? 비싸겠지.